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색 단풍이 물들고 정말 높푸른 가을 하늘을 볼 때마다 정말 하나님이 만드신 어, 이 창조하신 이 만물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온 마음 다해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찬양 온 마음을 하나님께 한번 크게 정말 마음을 담아서 우리 찬양 한번 해봅니다. 자, 내 마음으로 보아요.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하나님 미소.
내 마음으로 느껴요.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내 마음을 다 드려요.
하나님께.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어, 우리 친구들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찬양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우리 친구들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한번 찬양해 볼게요. 톡톡톡 단비,
톡톡톡 단비, 짹짹짹 햇빛, 시원한 바람 주신 하나님 참 감사해요. 참 사랑해요. 고마우신 하나님.
노란 은행잎,
노란 은행잎, 빨간 단풍잎, 어여쁜 낙엽 주신 하나님 참 감사해요.
감사해요.
참 사랑해요.
한 번 더 할게요.
고마우신 하나님.
우리 톡톡톡 단비,
톡톡톡 단비, 짹짹짹 햇빛, 시원한 바람 주신 하나님 참 감사해요.
시원한 바람, 참 감사해요. 참 사랑해요.
참 사랑해요. 고마우신 하나님.
노란 은행잎,
노란 은행잎, 빨간 단풍잎, 어여쁜 낙엽 주신 하나님 참 감사해요.
빨간 단풍잎, 어여쁜 낙엽,
참 사랑해요. 고마우신 하나님.
기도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알게 해주세요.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민석이 바로 앉아주세요. 예쁘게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 잘 지켜주셨다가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지 못한 친구들도 이 자리를 기억나게 하시어 다음 주일에는 우리가 합심하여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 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목사님 말씀 전하실 때 귀한 말씀 잘 받아서 무럭무럭 자라 귀한 열매 맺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 되게 도와주세요. 사랑으로 봉사하시는 선생님, 목사님, 우리 친구들의 가정에 은혜 충만하게 내려주시옵시며 늘 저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지금은 특별 찬양 시간인데 우리 어, 예수님의 향기 나죠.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의 향기 나는 그런 친구들 되죠. 자, 우리 한번 부를게요. 빨강 노란 꽃들은
빨간 노란 꽃들은 예쁜 향기 나지요.
예쁜 향기 나지요. 동글동글 과일들은
동글 동글 과일들은 새콤달콤 향기 나지요.
새콤달콤 향기 나지요. 장성교회 친구들은
장성교회 친구들은 어떤 향기가 날까?
어떤 향기 날까? 누구든지 사랑하고
누구든지 사랑하고 안아주는 예수님 향기 나지요.
예수님 향기 나지요. 지금은 우리 목사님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잘 들으세요.
근데 오늘 어떤 말
아, 아, 아. 친구들 만나서 만나요. 함께 말씀송 찬양 불러볼게요. 시, 시, 시작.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아, 잘했어요. 자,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큰 목소리로, 와, 엄청 짧다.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볼게요. 빌립이 입을 열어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사도행전 팔 장
사도행전 팔 장
삼십오 절 말씀.
삼십오 절 말씀.
아멘.
아멘.
바울한테 거짓말했어.
있잖아 얘들아, 지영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하람아 여기 와봐봐. 지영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집에서 정말 재밌는 책을 읽었어. 한 책을 보면서 와, 정말 재밌다. 어? 중간에 주인공이 어려운 일을 당하기도 하지만 나중에 끝까지 읽어보니까 우와, 끝까지 읽어보니까 진짜 진짜 재밌다. 이 책 정말 좋은 책이야 라면서 아주 재밌는 책을 읽었어. 그런데 지영이 친구 승우라는 애가 있는데 그 승우도 책을 똑같은 책을 읽고 있는 거야. 지영이가 보니까 우와, 저거 책 진짜 재밌는데 승우 옆에 살금살금 가서 보니까 승우는 그걸 읽다가 어! 어떡해! 주인공이 어려운 일을 당했잖아. 에, 왠지 슬프고 걱정돼서 못 읽을 것 같아. 덮어버려야겠다 하고 책을 덮으려고 하는 거야. 지영이 마음이 어땠을까? 아니야 승우야, 그거 끝까지 읽으면 진짜 재밌고 좋은 책이야. 어려우면 내가 설명해 줄까? 하면 승우한테 그 책을 설명해 줬더니 승우가 우와, 네가 설명해 주니까 이 책 진짜 재밌다. 고마워. 덕분에 좋은 책 잘 읽었어.
하고 지영이한테 고맙다고 인사를 했다고 해요. 오늘 성경 말씀에도 보니까요, 책을 보는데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잘 모르던 사람에게 빌립이라는 사람이 이거는 이런 거랍니다 라고 알려줬다고 해요. 어떤 이야기일지 궁금하다, 그쵸? 함께 말씀 속으로 슈 짠! 어. 예수님의 제자들은 복음을 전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다녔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을 열심히 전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빌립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의 이름이 뭐라고요?
빌립.
빌립. 바로 이 빌립도 예수님을 열심히 전하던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는답니다. 빌립은 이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루는 천사가 나타나서 이야기했어요. 빌립, 저쪽 멀리 광야로 가세요. 그곳에 가면 누군가를 만나게 될 거예요. 천사가 말해준 곳을 따라서 빌립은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전해주신 말씀이니까 따라서 가겠습니다. 빌립은 그곳으로 갔어요. 그곳에서 에디오피아 사람을 만나게 됐어요. 이 사람은 에디오피아 여왕의 신하였어요. 천사가 또 나타나서 이야기했어요. 빌립, 저 사람이 있는 마차 가까이로 가세요. 어, 알겠습니다. 에디오피아 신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던 중이었어요. 빌립이 그 사람에게 물어봤어요. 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 잘 읽고 있나요? 어려운 점은 없나요? 어, 사실은 좀 어려워요. 혹시 저에게 이 말씀의 뜻이 어떤 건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에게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참 어렵답니다. 빌립은 그럼요, 그럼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라면서 에디오피아, 에디오피아 신하와 함께 같이 성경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에디오피아 사람이 물어봤어요. 어우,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여기에 어린 양이 나와요. 이 어린 양이 그냥 매 하는 양을 말하는 건 아닌 것 같고 누군가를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이 어린 양이 누구를 말하는 건가요? 그러자 빌립이 아, 그 어린 양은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말하는 거랍니다. 라고 이야기해 줬어요. 어린 양이 누구라고요?
예수님.
누구라고요?
예수님.
우와, 우리 채인이가 제일 크게 대답해 줬어요. 우리 채인이에게 맛있는 말랑카우를 드리겠습니다.
뭐야?
잘했어요. 맞아, 예수님이에요. 에디오피아 사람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말씀을 보기 정말 어려웠는데 설명해 주니까 이제 정말 잘 알 것 같아요. 그 이야기를 듣고 빌립은 또 얘기했어요. 그래요? 제가 그러면 예수님의 복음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 예수님께서는요, 이 어린 양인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모두 천국에 갈 수 있게 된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에디오피아 신하는 깜짝 놀랐어요. 우와, 그렇게 깊은 뜻이 이 성경책이 그렇게 멋진 책이었군요. 저는 잘 몰랐어요. 저도 그 예수님을 믿을래요. 에디오피아 사람은 지나가다가 물을 만났어요. 와, 저기에 물이 있어요, 빌립. 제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라는 표시인 세례를 받고 싶어요. 저에게 세례를 줄 수 있나요? 그럼요, 그럼요. 에디오피아 사람은 이렇게 빌립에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라는 표시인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합니다. 와, 친구들, 에디오피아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었지만 예수님은 알지 못했어요. 그런데 누가 알려줬어요?
빌립.
그래요. 빌립이 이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근데 보니까 에디오피아 사람은 그 나라 사람이에요? 다른 나라 사람인 것 같아요?
다른
맞아. 얼굴도 조금 까맣고 다른 나라 사람이야. 빌립도 처음에 이 에디오피아 사람한테 가까이 가는 게 쉬웠을까요? 조금 어려웠을 거야. 오? 잠깐만, 다른 나라 사람이잖아. 우리 친구들도 외국 사람 보면 기분이 어때요? Hi, hello 하면서 금방 인사할 수 있어요? 어렵잖아. 빌립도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안 어려운데요? 안 어려운데요?
어, 빌립도 아마 그랬을 것 같아. 하지만 아니야.
안 어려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천사가 가까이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지. 네, 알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가까이 가서 복음을 전했을 때 신기한 일이 일어났던 거예요. 이 사람은 예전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보지도 못했어요. 들어보지도 못했고 빌립이 말해주지 않았으면 평생 못 들어봤을 수도 있을 거야. 그런데 이때 빌립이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말해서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돼야 되는 거야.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 주변에도 아마 그런 친구들 많을 거야. 예수님?
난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데 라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 친구들한테 우리 친구들이 따라해보자. 예수님 믿어야 해요.
예수님 믿어야 해요.
어, 한 번 더 해보자. 예수님 믿어야 해요.
예수님 믿어야 해요.
그래, 예수님 믿어야 해요 라고 말할 때 그 친구들이 아니, 그렇게 멋진 분이 있었다고? 난 진짜 진짜 몰랐어. 예수님 알려줘서 시연아, 예수님 알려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 라면서 친구들이 아주 아주 기뻐할 거예요. 하나님도 너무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오늘 우리 여기 모인 유치부 친구들은 모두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오늘 빌립처럼 잘 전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멋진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한 번만 더 따라해보자.
아멘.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어, 예수님 믿어야 천국에 간대요.
예수님 믿어야 천국에 간대요.
그래요. 이렇게 멋지게 예수님 전하는 유치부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드릴게요. 두 손 모으고.
요한복음 말씀이 살짝 왜 달라요? 왜 달라요, 우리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빌립이 에디오피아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고 또 복음을 전했어요. 빌립도 처음에는 분명히 쉽지 않았겠지만 하나님 말씀에 네 알겠습니다 하고 달려가서 복음을 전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아마도 에디오피아 사람이 살고 있는 그 나라에도 이 사람을 통해서, 빌립을 통해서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이 아주 많아졌을 것 같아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도 이렇게 귀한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친구들에게 용기를 주시고 또 기회를 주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멋진 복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사랑.
목사님 헌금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예배드리고 예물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 헌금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아름답게 쓰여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특별히 오늘 헌금위원으로 앞에선 우리 두 명의 친구 하나님 복에 복을 더해 주셔서 날마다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용기를 부어주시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어, 예수님을 잘 전한 사람들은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난다고 하셨는데 우리 두 명의 친구들이 하늘의 별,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멋진 친구들이 되게 함께해 주세요. 오늘 예배드린 모든 친구들 가운데도 동일하게 복을 내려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넘치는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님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오늘 빌립처럼 예수님을, 예수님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로 다짐한 우리 친구들의 머리 위에와 친구들의 각 가정 위에 선생님들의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